안녕하세요, 재논입니다. 네, 오늘은 탐스 쥬시 새로운 맛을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저번에 탐스 쥬시 오렌지 맛을 한번 리뷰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포도 맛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탐스 쥬시 포도 맛입니다. 네, 전에 오렌지 그림에 배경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포도 그림이 그대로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추가된 거는 맛이 포도 맛으로 바뀌었고 뭐 배경이 바뀌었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보니까 약간 환타 포도맛 느낌의 맛이 나지 않을까 싶긴 한데 한번 마셔보도록 하죠. 네, 탐스 쥬시 포도맛입니다. 자, 캔을 까보고요. 오. 향은 포도맛이 되게 강하게 나는 그런 향을 가지고 있어요. 포도향이 강합니다. 근데 약간 새콤달콤 포도맛 있잖아요. 그 향이 좀 강하게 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음, 이거는 일반 우리가 먹는 과일 포도 맛보다는 진짜 새콤달콤 씹으면 녹잖아요. 그 녹인 물을 희석해가지고 약간 탄산을 섞으면 이런 맛이 나지 않을까 싶긴 해요. 네, 맛이 약간 새콤달콤 맛입니다. 맛은 괜찮은 것 같은데 새콤달콤의 은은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그 포도향 새콤달콤의 은은한 향이 지금 퍼지고 있어요. 입안 가득 퍼지는 그런 느낌. 음. 그리고 새콤달콤이 새콤하면서 달콤하잖아요. 그러면 이 탐스 쥬시 포도 맛도 새콤하면서 달콤한 느낌의 새콤달콤 느낌의 맛이 그대로 전해지는 그런 음료네요. 음, 나쁘지 않아요. 음. 특히 새콤달콤을 자주 먹은 재논이 먹기에는 정말 맛도 좋고 그리고 향도 되게 향기로워서 괜찮은 음료인 것 같습니다.
음, 은은하게 포도향이 퍼지고 있어요. 음.
그러다 나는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다 찾아야 되거든. 그거 다 가는데 시간이 더럽게 오래 걸리네.
네, 오늘은 탐스 쥬시 포도 맛입니다.
재미없어.
원래 저번 주에 리뷰해드렸던 오렌지 맛 탐스 쥬시도 있었는데, 음, 맛이 여러 가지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한 가지 맛보다 여러 가지 맛을 체험하면서 음미하는 게 더 소소한 행복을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될 수 있어서 여러 가지 음료 출시하면 오히려 반가 반가지. 네, 반갑기 따름이죠. 오히려 음료수 맛이 여러 종류가 출시를 해주면 오히려 반갑죠. 왜냐면은 제노는 리뷰할 게 생기고 못 드셔보신 분들은 뭐 드셔보실 수 있는 기회들도 생길 수 있으니까 오히려 대박이잖아. 네, 오늘은 이렇게 탐스 쥬시 포도 맛을 한번 마셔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빰빰빰빰빰빰.